샬롬! 네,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이제 무더웠던 팔월을 지나 구월을 앞두고 있는데요. 우리가 지난주 설교 시간에 나눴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용서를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또 풍성함을 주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다가올 구월과 시월, 십일월, 십이월, 내년, 내후년 그 이상의 시간들을 우리 친구들의 모든 인생과 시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인도해 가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구약성경 시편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육십육 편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준비한 성경책을 펴고 전도사님과 함께 한 구절 한 구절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모든 백성들이여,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 큰 소리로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두시고 우리가 미끄러져 넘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오 하나님, 주는 우리를 시험하셨습니다. 주는 은처럼 우리를 불 속에다 달구셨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감옥에 집어넣으시고 우리 등 위에 무거운 짐을 지어 주셨습니다. 주께서 원수들로 우리 머리를 밟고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불과 물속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는 끝내 우리를 풍부한 곳으로 데려다 주셨습니다. 내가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을 주의 성전에 가지고 가서 주께 맹세한 것을 갚겠습니다. 이 맹세들은 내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주께 약속하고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나는 주께 살진 것으로 제사를 드리며 숫양과 소와 염소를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셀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든 사람들이여, 와서 잘 들으십시오. 그분이 내게 하신 일을 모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만일 내 마음속에 죄를 품고 있었다면 주는 내 소리를 듣지 않으시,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분은 내 기도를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나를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네, 친구들, 친구들, 우리는 지난주에, 지난주에 우리의 삶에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설교를 마무리했었는데요. 오늘, 오늘 우리가 읽을 말, 읽은 말씀은 그렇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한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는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인가? 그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인데요. 그 방법은요, 바로 우리가 조금 전에 함께 읽은 팔 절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팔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까요? 모든 백성들이여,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 큰 소리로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아멘. 네, 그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큰 소리로 찬양하는 것. 특별히, 특별히 이 시편 육십육 편 말씀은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를 잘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인데요. 이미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수많은, 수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그 첫 번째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두시고 우리가 미끄러져 넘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아멘. 네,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우리의 생명을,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의 노예로, 종으로 있을 때 그들의 고통을 아시고 그들을 이집트로부터 탈출, 즉 출애굽시키셨고 광야에서 그들을 지키시고 또 보호해 주셨어요. 친구들, 이 이야기는 그저 머나먼 옛날 이야기, 그저 성경 속에 기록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그들의 인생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전도사님도, 우리 선생님들도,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인생까지도 모두 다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매일 아침 눈을 뜨고 또 건강하게 하루를 잘 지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또한 두 번째로 우리는 우리를 강하고 우리를 튼튼하게 훈련시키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고 오도록 할까요? 주께서 원수들로 우리 머리를 밟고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불과 물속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주는 끝내 우리를 풍부한 곳으로 데려다 주셨습니다. 아멘. 네, 오늘, 오늘 시편 육십육 편 말씀을 기록한 시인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마치 불과 물속 같은 심한 고통과 고난의 현장으로 자신을 몰아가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끝내는 이 모든 것이 우리를 더욱 풍부한, 풍성한 삶의 자리로 이끌기 위한 단계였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처럼, 이처럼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어려운 일, 마치 불 속과 물 속에 있는 것 같은 고난의 시간이 찾아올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그때에, 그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가 힘든 일을 겪고 실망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반드시 넘어진 우리를 향해 손을 내밀어 우리를 세워주시고 그 어려운 일을 통해 우리를 더욱더 멋지고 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고난의 시간에도 하나님을 굳건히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풍부한, 풍성한 축복의 자리로 우리를 데려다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아멘. 친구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그러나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분은 내 기도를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나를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네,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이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우리가 불과 물 속에 있는 것 같은 고통 속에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힘들어서 도와달라고 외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친구들, 이처럼, 이처럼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실 만한 분을 넘어서 찬양을 받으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우리가 이 설교 시간 전에도 우리의 입과 우리의 몸으로 그리고 우리의 마음으로 함께 찬양을 드렸죠. 그 시간이, 그 시간이 그저 노래를 부르는 시간, 그저 율동을 하는 시간, 그저 재미있는 시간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이 지금까지 잘 해주었던 것처럼 큰 소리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며 찬양하는 우리의 온 마음과 온 몸과 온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할까요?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받으시기 합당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의 입술과 몸으로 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우리를 강하게 훈련시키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언제나 어디서나 최선을 다해 찬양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해 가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